같이 있을까?
어, 아, 닫아.
아이씨, 야, 아이, 뭐, 뭐 하는데?
<laughs> 너 뭐해?
<laughs> 야, 근데 좀 가깝다. 아, 야, 쿠냐야, 야, 우리 곧 할로윈인데 뭐 하지? 뭐 하고 싶지 않냐?
음, 글쎄, 뭐 좋은 거 없냐?
그러면은 우리 공포 게임 어때? 더미믹 할로윈 업데이트 했던데?
아, 싫어. 나 공포 게임은 안 해.
너에게 거부권은 없다. 잔말 말고 따라와!
아, 싫어. 아, 싫다고.
<laughs>
아, 나 이거 진짜 할 잘할 자신이 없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만, 나만 믿어, 나만 믿어, 진짜.
야, 야, 이거 무서워.
오! <laughs>
아,
아니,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죽으면 어떡해.
아니, 방금 귀신이 나왔다고.
자, 그니까 약간 대충 설명만 해주자면은, 자, 일로 올라와봐.
이게 뭐야,
왜?
어, 진짜, 야.
아, 안 속. <laughs> 자, 보면은 여기 이렇게 상자 같은 것들 있잖아.
어,
이거를 열면 우리 오른쪽 아래 화면에 화상 적혀 있는 거 보여?
어, 키가 필요하대.
그치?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맵을 돌아다니면서 키를 구해야 돼.
아,
같이 다닐래, 따로 다닐래?
야, 우리 그래도 커플인데. 근데 이 사탕은 뭐야?
그럼 따로 다니자.
어? 아, 야. 또 나타났잖아.
<laughs> 아니, 아니 뭐 볼 때마다 죽어있냐? 쿠냐 일로 와봐. 쿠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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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냐.
개소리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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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뒤에 쫓아! 아, 진짜 왜 그래?
<laughs> 아씨, 아, 아, 이까지 안 오네. 아쉽다.
어.
자, 쿠냐 태우자. 이거 하나.
오케이, 오케이.
아, 태운다.
어?
슝!
나이스!
오, 야. 슉. 아, 퍼즐을 잡았다.
나이스.
오케이, 두 번째.
네.
일단 이거 태웠고.
나이스. 불 좀 켜줄래? 어, 그만해줄래? 어, 너 하지 말아줄래? 나이스!
태워, 태워, 태워.
나 태울게.
가자.
불타기 끝!
그렇지.
<gasps>
<gasps> 야, 쟤 이빨.
어떡해.
야야야야야.
야.
우와. 아, 이 게임이 이 발전기 같은 거 돌리는 건가 보다.
<laughs> 야.
아, 야야야, 내 앞, 내 앞에 있는데? 이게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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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아유, 어떡.
야, 쟤 키 완전 커.
야, 이거 진짜 어떡해.
우와! 야, 나 하나 돌렸어, 하나 돌렸어.
내 앞에 있어.
돌렸어, 돌렸어, 돌렸어.
내 앞에 있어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하고 있어. 걱정하지 마. 아, 아.
어, 케로야.
야, 쿠냐 일로 오면 안 돼. 쿠냐 일로 오면 안 돼. 쿠냐 일로 오면 안 돼. 쿠냐, 아, 일로 오면 안 돼.
케로야.
일로 오면 안 돼. 일로 오면 안 돼.
야, 네 왼쪽에 있다니까 우리? 야야야야.
어, 케로야!
<laughs> 왼쪽에 있다니까.
나 쫓아와, 케로야!
너가 어그로 <laughs> 어그로 열심히 끌어.
너가 열어. 내가 도망갈게.
나 열고 있어, 열고 있어. 됐어, 열었어, 열었어, 열었어.
아!
오,
이제 시작인가 봐.
One, two.
오, 뭐야, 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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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, 뭐 하는 건데?
어떡해. 야, 뭐, 마네킹이 있어.
야야야, 여기. <gasps> 야, 마, 마네킹 뭐야? 어, 이건 뭘까?
이 앞에 있어, 뭐가.
야, 쿠냐, 이거 봐봐.
야, 저기 뭐가 있어.
이걸,
야, 너 나랑 왜 이런 데 한 공간에 들어오려고 그래.
아이, 아, 쿠냐야!
케로야.
<laughs> 아니, 어떻게 도망가고 있긴 해, 계속. 아니, 뭐야, 너 여기 숨어 있었냐?
어.
나 버리고?
아니야.
같이 있을까?
어. 아, 닫아.
아이씨, 야, 아이씨, 뭐, 뭐 하는데?
<laughs> 너 뭐해?
<laughs> 야, 너 뭐 하냐?
야, 닫으라고. 왜 계속 너무, 너야말로 뭐 하는 거야?
정신 안 차려? 우리 지금 서로 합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, 이게?
아. 아니.
<laughs>
<laughs> 야, 한 다섯 번은 틀린 것 같은데?
근데 좀 가깝다.
어, 뭐라는 거야?
괜찮아, 괜찮아.
어, 야야야야야.
어, 아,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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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어, 근데 여기, 어, 야, 쿠냐, 이쪽으로 들어와봐.
어? 어디로 가는 거지?
여기, 여기, 여기. 불 보여? 여기 있다. 여기 보니까, 아, 여기 맵에서 우리가 그걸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?
이게 다 뭐야?
비밀번호?
어떤가?
비밀번호를 찾아가지고 여기 다 맞추고 제출을 해서 이 라운드를 끝내는 것 같아.
어.
어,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 보인다.
오케이. 어, 야, 저기 있다.
오 번에 A, 육 번에 칠, 어, 일 번에 삼 번 찾았다.
나이스, 이제.
사 번에 구 번. 어, 찾았다.
오케이.
이 번에 사 번. 쿠냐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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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가자 가자 가자.
여기야, 여기!
내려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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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
달려!
달려! 됐다.
왔어. 제출 누를까?
됐어? 누르자. 너가 눌러볼래? 뭐, 뭐야?
이게 뭐야? 나 내보내줘!
아니야? 야야야, 앞에 앞에 앞에. 뭐야 뭐야. 쿠냐, 칼, 칼 들어. 뭔지 모르겠지만 칼을 잡아.
어,
야야, 이게 뭐야 뭐야.
이걸로 널 찌르면 어떡해.
아니 보스전인가봐. 뭐 손 드는데?
나 손 올린다. 손.
야야야야야야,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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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야 뭐야 뭐야 뭐야. 야!
이게 뭐야.
<laughs> 쿠냐야 조심해.
아, 살려줘.
쿠냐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
이게 뭐야.
<laughs> 뭐야 도망가.
이게 뭐야.
아니 이거 갑자기 왜 페퍼로니 피자 안 시켰다고요?
이게 뭐야. 이게 뭐, 우와, 달려.
야야야, 때려 때려버려 때려버리고 때려버려 때려버려 그냥.
어떡해. 아, 대박.
씨. 때려진다 때려진다.
죽어, 죽어, 죽어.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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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너가, 너가 나 아까 괴롭혔지? 나쁜 놈.
<laughs> 나쁜 놈 나쁜 놈 죽어.
아, 저 반대편이야. 나 아파.
아 아파.
나 너무 아파.
나 나 반피야.
반피야.
나 반피야. 나도 반피야 지금.
나도 반피야. 때려. 때려, 때려.
아니지, 처음에 갑자기 막 콤비네이션 피자를 만들고 있어.
이게 뭐야.
오, 얘 뭐 소리 지르는데?
꺼내지 마. 무서워.
제가 자꾸 나 쳐다봐.
노래가, 노래가 반대편이야!
야야야야야야! 아!
케로야!
아! 아! 때려 때려 때려.
때려, 때려.
나 지금 피 일 남았어. 큰일 났어.
어떡해. 죽지 마.
괜찮아 쿠냐. 널 믿을게.
응.
어, 레, 레이저 소리인데? 레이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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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.
야, 이게 뭐야?
야 이거, 이거 다 하면 사망이야 이거. 야 조심해 조심해. 쿠냐 조심해. <laughs> 쿠냐 조심해.
아, 나 죽었어.
안돼 쿠냐. 어, 다시 살아났는데?
야, 얘 피색이 주황색으로 바뀌었어.
부활. 어, 그렇다.
야, 반대라고!
그렇다. 근데 반대다. 식칼을 사. 아, 식칼도 못 집었는데? 식칼을 집어야 돼. 에.
야, 얘 눈에서 불 나. 오케이.
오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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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.
야, 잠깐만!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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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상한 거 나왔어. 모자가 막 굴러다녀요. 잠깐만요.
아, 잠깐만!
우와! <laughs> 이제 짜짜짜짜 짜짜짜
이런 얘기는 없었잖아요! <laughs> 야, 와, 할 수 있다.
오케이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.
이거 뭔가 안 때려질 것 같아.
이건 이건 안 반대 그냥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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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.
안 된다. 와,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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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때려, 때려.
없애 없애 진짜. 이것만 하면 마지막일 것 같은데?
아, 아, 안 돼!
됐다 됐다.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마지막이야. 한 번만 더 피하자.
오케이. 야, 모자야!
아 왜 하필. 아 <laughs> 마지막까지 갈 때까지 진짜 양반으로 가진 않네.
어떡해. 야, 너무 아까워!
진짜 씨. 이씨 이 양반 갈 때까지 예술로 가는구만. 그냥 마지막이야.
할 수 있다.
이것만 피해 피하자.
어.
그냥 내 눈을 바라봐.
야, 피자야, 피자!
내 눈을 바라보지 말고 뛰어. 일단 뛰어 일단 뛰어.
<laughs> 때려!
때려 때려 때려. 없애.
잡았다!
이 아!
쿠냐, 우리가 해냈어.
우와, 케로야! 우리가 해냈어!
쿠냐야, 우리가 해냈어. 와, 쿠냐야 진짜 해냈다 우리가.
우와! 야, 너무 무서워.
박수 박수. 아, 진짜. 야, 이 정도면은 우리 방금 엄청 잘한 것 같은데?
그니까 대박이야.
역시 캐쿠 커플 우리 둘이 합치면 못 깰 게임이 없다니까?
어.
그러니까 공포게임 이 탄도 할 거지? 쿠냐야? 야! 야!